네, 안녕하세요. 라베입니다. 오늘도 시청자분의 제보 영상인데요. 닉네임은 카스토라는 닉네임을 사용하고 계시는 분이었습니다. 어, 제보 영상이 굉장히 많은데 이 중에서 한 두 개 정도 골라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하신 덱은 상검덱이었고요. 비슈다를 먼저 특소를 하면서 전개를 하시네요. 천의의 권승이 나와주고요. 에클레시아 일반 소환한 다음에 에클레시아 효과로 막야를 뽑아주고 막야로 태아를 보여준 다음에 토큰을 생성하십니다. 그대로 싱크로 소환, 적소가 나오게 되고요. 적소 일, 막야 이로 드로우와 서치를 동시에 해줍니다. 패에 말살의 지명자도 있기 때문에 아마 덱에 니비루가 들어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니비루 케어도 되고 뭐든 일단 일 퍼미션을 들고 시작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대는 패트랩이 없었고요. 바로네스까지 무사히 뽑아주셨습니다. 말살의 지명자를 세트하고 턴을 넘기셨고요. 상대는 해방의 아리아드네? 뭔 카드인지 모르겠는데 이걸 발동하더라고요. pendulum deck인 듯 합니다. 듀얼리스트 어드벤트는 아들을 많이 벌어올 수 있기 때문에 막아주시는 모습이고요. 상대 이대로 pendulum 소환, 배틀을 하고 바로 메인으로 이로 넘어가서 엑시즈 소환을 해줍니다. 이수마수가 나오고요. 이수마수의 효과로 모든 게 다 수비로 돌아갑니다. 졸부와 겸허의 항아리를 발동, 태아를 가져와서 이제 후속을 보시고요. 이수마수를 공격으로 돌려서 적소를 잡았습니다.
베르데 아나콘다를 소환, 아나콘다의 효과를 발동, 퓨전 데스티니를 묘지로 보냄으로써 디스트로이 피닉스 가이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피닉스 가이의 효과로 파괴를 하고요. 세트 있는 것 중에 한 장은 신의 심판이겠죠. 아, 신의 통고네요. 천일홍 비슈다가 나오고 그대로 상검 암전의 효과를 발동. 신의 통고가 파괴가 됩니다. 여기서 금지된 일적이 나왔네요. 하지만 용상 검연이 남아있기 때문에 용연을 가져오고요. 용연의 효과로 태아를 묘지로 보내는 것으로 토큰을 생성하며 특수 소환합니다. 상검대공 승영이 나오고요. 그대로 배틀로 들어가서 마무리가 됩니다. 상대가 선공을 가지고 갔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고 턴을 넘기네요. 용연을 가져오셨고요. 용상겸연으로 막야를 가져와서 일반 소환, 막야로 용연을 보여주고 토큰을 생성하셨습니다. 천의의 용기신을 뽑아주셨고요. 퓨전 데스티니를 발동, 디스트로이 피닉스 가이까지 뽑고 삼 세트를 하고 턴을 넘기셨습니다. 배틀로 들어가도 어, 졸부와 겸허의 항아리로 데미지는 절반밖에 받지 않고요.
어, 파괴수가 나오네요. 파괴수에다가 번개까지. 왕국의 칙명으로 번개 효과를 무효화시켜줍니다. 네, 이러면서 무덤의 지명자도 이제 발동이 불가능하게 되겠죠. 모든 <laughs> 마법 카드가 막혔고요. 배틀 스스로를 파괴합니다. 필용성 쇼크가 나와서 덱으로 되돌려주고요. 그대로 배틀 마무리가 됩니다. 영상 길이가 짧을 것 같아서 빠르게 하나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최근에 영상을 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화면으로 오로라를 먼저 체크해 주셨습니다. 용현을 보여주고 적소를 소환하시네요. 뭐 이 정도면 거의 풀 전개를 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상대는 사이킹 리플렉터를 일반 소환 버스터 비스트를 가져옵니다. 효과를 발동, 버스터 모드를 들고 오고요. 사이킹 리플렉터의 효과를 발동, 버스터 모드를 들고 오고 보여주는 것으로 효과를 발동하려 했지만 적소의 효과 발동, 그 효과를 무효로 하고요. 그대로 서렌을 치면서 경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음, 리플레이 영상 잘 봤고요. 어, 이런 리플레이 영상 또 올려주시면 제가 또 편집해서 올려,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